11월 13일 목요일 로마서 3장 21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괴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오늘의 말씀은 구원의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죄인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오늘은 말씀을 따라 우리 구원의 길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을 얻습니다. 우리 구원의 근거라 할 수 있는데 25절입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구약시대 언약궤 위 속죄소에 제물의 피를 뿌려 율법의 정죄가 하나님께 상달되는 것을 막았는데, 그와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에게 임할 정죄가 막히고 우리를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여겨 주십니다. 오직 예수님의 공로 덕분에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공로에 감사해야 합니다. 둘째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우리 구원의 방법이라 할 수 있는데 27절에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라고 합니다. 율법의 행위가 아닙니다. 인간의 노력과 수고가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게 되고 구원을 얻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선물이기에 우리는 자랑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께 감사할 따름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을 굳게 믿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율법을 굳게 세웁니다. 31절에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괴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라고 합니다. 누군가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 얻는 진리가 방종한 삶을 조장한다고 불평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믿음이 율법을 파괴하지 않고 도리어 굳게 세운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길은 율법을 굳게 세우는 순종의 길로 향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길이 참으로 은혜롭습니다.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기 바랍니다.